자, 천사들의 특징과 역할 중에서 특별히 오늘은 천사들은 성도를 위해서 일하는 존재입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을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하나님의 피조물인데 하나님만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을 위해서도 일을 한다. 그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계시를 성도들에게 전달한다. 계시를 전달을 해요. 자, 그 중에서 특별히 다니엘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다니엘서 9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곧 내가 말하여 기도할 때에 이전 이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즈음에 내게 이르더니, 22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가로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나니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고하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이상을 깨달을지니라. 자, 하나님의 명령이 내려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를 다니엘에게 전달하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다니엘서 2장 1절로 49절 말씀으로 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어떻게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전달했는가, 그 내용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다니엘서는 BC 534년, 534년 BC입니다. 534년 BC. BC는 Before Christ. 예수님이 태어난 것을 0년으로 중심으로 해서 534년 전에 쓰여진 책입니다. 예수님 이후부터는 예수님 태어날 때가 0년이고 이후로는 AD, 주후 그 얘기죠. 주후. 그래서 올해가 얼마예요? 2025년. 그러니까 BC는 예수님 이전이니까 숫자가 많을수록 더 오래된 역사입니다. 숫자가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0년이 되면 예수님 탄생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탄생을 중심으로 534년 BC, 예수님 오시기 534년 전에 기록된 책이 다니엘입니다. 이 다니엘서 2장에 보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무서운 꿈을 꿉니다. 그래서 모든 점쟁이, 술사, 철학자, 박사들을 모아서 명령을 내립니다. 내가 엄청나게 무서운 꿈을 꿨는데 너희들이 그 꿈을 알아맞히고 해석을 해라. 나는 이게 무슨 꿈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다. 그런데 굉장히 무서운 꿈을 꾸었다 라고 명령을 내리니까 이 점쟁이나 술사들이나 박사들이 아니 꿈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들이 해몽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야, 니들이 진짜 꿈을 잘 해몽을 한다면 니네들이 내 꿈을 알아내고 해석까지 해야지, 내가 꿈 얘기를 하고 니네들이 해석을 한다고 그러면은 그 해몽이 맞는지 틀리는지 어떻게 믿을 수가 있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아무도 그 꿈을 해석은 둘째치고 그 꿈의 내용을 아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점술가, 박사, 마술사 한 사람도 없는 거야. 그런데 여차저차 해서 다니엘서 2장에 보면 다니엘이 기도하는 가운데 그 꿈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서 느부갓네살 왕 앞에 가서 꿈 얘기를 하고 해몽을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의 내용이 다니엘서 2장 1절로 49절에 나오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셔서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 얘기를 다니엘이 얘기를 합니다. 왕께서 꿈에 큰 신상을 보셨습니다. 아주 큰 신상을 보셨는데 머리는 금머리다. 파인 골드라고 그랬어요. 정금. 가슴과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놋, 다리는 철, 발은 철하고 진흙으로 섞여진 아주 무서운 큰 신상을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맞아. 그런데 갑자기 뜨인 돌, 그 얘기는 산에서 큰 바위에서 뜨여진, cut out된 그 얘기예요. 돌이 사람의 손으로 아니고 그냥 띄어진 돌이에요. 잘라내어진 돌이 공중에서 이 신상을 내려치니까 신상이 산산조각이 나서 없어지고 이 돌 무더기가 태산을 이루었다. 큰 돌산을 이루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 꿈이 뭐냐? 이 정금에 해당되는 신상의 머리는 바로 느부갓네살 왕 당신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은으로 된 가슴과 팔은 그 다음 느부갓네살 전하 왕보다 조금 못한 다음 나라의 왕을 얘기하고, 놋은 그 다음에 왕, 그 다음에 철과 진흙이 섞인 나라가 나타나고, 그러니까 이 큰 신상을, 이런 무서운 큰 신상을 산에서 띄어진 한 돌이 내리치니까 신상은 산산조각이 나서 없어지고 이 돌 무더기가 태산을 이루었는데, 이게 뭐냐? 결론적으로 하늘 하나님께서 이 강대국을 다 없애버리는 한 나라를 세우셔서 더 이상 강대국은 없어지고 이 돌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 열왕의 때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하고 영원히 설 것이라. 왕이 사람의 손으로 아니하고 산에서 뜨인 돌이 철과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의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이 참되고 이 해석이 확실하니이다 라고 해석을 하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두려워했다. 자, 그런데 이 금머리, 은가슴팔, 배와 넓적다리 놋, 그 다음에 철과 진흙으로 섞인 나라에 대해서 세계사적인 관점에서 이 나라들이 어떤 나라냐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시겠어요? 자, 금머리는 그대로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자, 다니엘서는 예수님 오시기 534년 전에 기록되었는데 바벨론 제국은 626년 BC, 예수님 오시기 626년 전에 시작이 됐어요. 다니엘서 2장에 나오는 말씀대로 이 금머리는 느부갓네살 왕의 바벨론 제국이다. 그 다음에 은 가슴 팔에 해당되는 사이러스의 페르시아 제국, 바사라고 되어 있어요. 자, 사이러스가 538년 BC, 그러니까 4년 후에 사이러스가 바벨론을 정복을 합니다. 그 후에 마게도니아의 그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이 일어납니다. 그래가지고 334년 알렉산더 대왕이 334년에 알렉산더 대왕이 소아시아를 정복을 해요.
그 다음에 333년에 시리아를 정복하고 332년에 이집트를 정복하고 331년에 바사, 페르시아를 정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노패, 넓적다리에 해당되는 마게도니아 제국이 일어나고 알렉산더가 사망 후에 마게도니아 제국인 분열이 돼요. 그리고 로마에 의해서 정복이 되지요. 그러니까 발에 해당되는 로마가 철과 진흙에 해당되는 나라인데, 문제는 철하고 진흙하고 섞여져 있는 나라니까 융합이 안 돼. 결국은 주후 AD 5세기 말에 로마 제국은 인종분규로 열 나라로 분열이 되는데, 거기에 막강한 한 나라가 형성이 되는데 그것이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않고 산에서 뜨여진 이 뜨인 돌이 신상을 내리쳐서 이 신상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그 돌 무더기가 큰 태산을 이루었는데, 이것은 하늘 하나님께서 세우신 한 나라, 즉 돌의 왕국인데 이 돌의 왕국이 뭐냐 이거야. 자, 다니엘서 2장 44절에 보면 이 열왕의 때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실 것인데 영원히 망하지 않아. 국권이 다른 어떤 백성에게 돌아가지도 않아. 영원히 굳게 서는 돌의 왕국이 이루어지는데, 그러면 이 돌의 왕국이 뭐냐? 자, 시편 111편 22절 한번 보세요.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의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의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건축자들의 버린 돌, 이스라엘의 대제사장, 장로들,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빌라도를 충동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예수 그리스도를 버린 돌이라고 그랬고, 예수 그리스도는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 하나님의 집의 머릿돌이 됐어. 하나님의 나라의 초석이 됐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사도행전 4장 보세요. 10절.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뭘 얘기하는 거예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어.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얘기하는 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성령이 오셔서 사도들을 통해서 사도행전 2장에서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고, 그 교회의 머릿돌이 예수 그리스도니까 이 돌의 왕국은 교회를 얘기하는 것이고 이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세계를 정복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에게 꿈으로 알려주신 이 큰 우상의 꿈, 그리고 그것을 해석한 다니엘의 해석은 서기 33년에 완성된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세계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놀라운 계시를 전달해 주는 것이 누구예요? 천사라고. 이게 천사의 역할이라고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4절 이하에 보면 사람에게는 버림받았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에게 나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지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경에 기록하였을 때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롭고 요긴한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하니라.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저희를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장사와 부활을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 교회, 그것은 곧 돌의 왕국이다. 그 주권이 어느 누구에게 넘어가지도 않고 공격당하지도 않고 침략당하지도 않는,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 세상 끝날까지 굳건하게 서 있을 하나님의 나라, 돌의 왕국, 그리스도의 왕국, 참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원이 되는 것은 뭐예요? 말씀을 순종하는 거지. 믿음으로 순종하는 거죠. 최상의 믿음은 순종이에요. 자, 그래서 에베소서 2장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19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외국인도 아니고 손님도 아니야. stranger가 아니라고. 모르는 사람이 아니야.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의 집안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완성된 하나님의 집이 아니고 계속해서 지어져 가는 거예요. 크리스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영적인 신령한 집, 성전 혹은 나라가 되는 산돌이 되어서 계속 지어져 가는 거지. 지어진 것이 아니고 지어져 가고 있는 거야, 지금도. 그러니까 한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의 신령한 살아있는 움직이는 하나님의 집을, 나라를 이루는 한 돌이 되어서 돌 하나가 연결이 되고 둘이 셋이 연결이 돼서 수천, 수만, 수백만, 수억의 커다란 하나님의 성전, 즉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계속 지어지는 거예요. 예?
내가 크리스찬이 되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의 한 부분을 이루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9절 이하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교회고, 교회는 하나님의 왕국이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하나님의 가족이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3절에 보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러니까 크리스찬이 됐다고 하는 것은 죄악의 어두움 가운데서 건져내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옮겨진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죽어서 받는 게 아니라 살아서 받는 거예요. 그러면 죽음은 위치만 바뀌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보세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그에게 붙은 자요, 그 후에는 나중이니 저가 모든 정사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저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불갑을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죽음이 극복이 되는 거야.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이 땅 어디에다 메시아의 왕국을 세우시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의 왕국은 이미 서기 33년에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의 인도 아래 사도들에 의해서 세워졌고 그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고 돌의 왕국인데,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어떻게 해요? 보세요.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그에게 붙은 자요, 그 후에는 나중이니 저가 모든 정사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나라를 세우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서기 33년에 세워진 나라를 하늘 아버지께 바친다. 영어로는 딜리버리 한다 그 말이야. 아니, 존재하지도 않는 나라를 어떻게 딜리버리 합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지상에 메시아의 왕국을 세우시는 것이 아니고 이미 사도행전 2장에서 서기 33년에 세워진 교회 하나님의 나라 돌의 왕국을 아버지 하나님께 바치실 것이다. 딜리버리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크리스찬이 됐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 하는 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일원이 됐으면서 천국 백성이요 하나님의 가족으로 돌의 왕국의 천국 시민이 된 거란 말이에요. 이걸 아셔야지. 그러니까 구원은 죽어서 받는 게 아니라 살아서 받는 거예요. 지금. 자, 히브리서 12장 28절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으니까 은혜를 받아야지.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reverence and godly fear 그랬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엎드려 경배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왜? 진동치 않는, 흔들리지 않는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몽한 다니엘의 해몽대로 이루어졌으니까 이 커다란 돌의 왕국의 한 부분이 되어서 진동치 못할 나라의 백성이 되었으니까 하늘과 땅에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천국 시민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격을 잃어버리게 할 수 없다. 우리가 믿음을 배반하지 않는 한 이 하나님의 놀라운 세계사 속에서의 계시를 전달해 준 천사, 그 천사가 다니엘에게 하나님의 인류를 구원하실 계획을 알려주시고 해석까지 할 수 있게 해주셨으니까 그 역할을 한 것이 가브리엘 천사.
그러니까 세계사 속에서 인류의 역사를 초월해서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세우셨고 실제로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셨고, 그 하나님께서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영원한 천국 도성으로 안착할 수 있게 하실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에 충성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